안녕하세요, 은원입니다. 오늘은 십이월 십구일 월요일이고요. 현재 시간은 일곱 시 반 정도 됐어요. 예. 아, 오늘도 춥네요, 역시. <laughs> 어, 종로 가려고 지금 도봉역 가고 있고요. 아, 이제 연말이네요. 예. 콜이 좀 연말 분위기가 나야 될 텐데 오늘은 또 어떤 콜들이 뜰지, 예, 종로 가서 스타트 하겠습니다. 여덟 시 오십일 분입니다. 예. 아, 종로 가는데 지하철이 일 호선 타고 가잖아요. 앞차랑 간격 조절한다고 계속 가다 쓰다 가다 쓰다 하는 거예요. 예, 그래가지고 종로 가는데 시간이 좀 더 걸렸고 대기를 좀 오래 했어요. 예, 콜이 많고 기사님도 많아요. 콜도 많고 기사님도 많은데 대기 오래 하다가 콜 잡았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 요 콜입니다. 신림동 경유해서 이매동, 예, 분당 이매동 가는 콜 잡았어요. 예, 이매동 가서 이어갈게요. 열 시 십 분입니다. 여기 이매동 왔어요. 예, 여기서는 이제 제가 아, 좋아하는 그쪽 수내 서현, 예, 수내 그쪽으로 좀 이동해 보려고 합니다. 버스 타고. 아, 역시 오래 걸리네요. 예, 그쪽 신림 가는데 <laughs> 역시 서울 운전이 오래 걸려요. 신호도 많고. 그래서 신림에서는 이제 강남 순환 타고 경부 타고 또 금방 왔네요. 예, 연말 송년회 예, 모임이셨나봐요. 그래서 대기가 좀 있었습니다. 막 인사하시고 이렇게 선물 나눠 막 드리고 그러느라고 대기 좀 있었고요. 출발할 때. 아, 날씨가 계속 추워요. 언제 좀 풀릴지. 아, 하긴 겨울치고 좀 따뜻하다 했었는데 갑자기 확 추워져가지고 추위를 많이 타는 저로서는 참 <laughs> 아, 춥습니다. 버스 타고 아, 수내 이쪽으로 이동해가지고 콜 볼게요. 오래 죽다가요, 예, 소사본동 부천 가는 콜 잡았어요. <laughs> 소사본동 가서 이어갈게요. 예, 열한 시 이십칠 분입니다. 여기 부천 소사본동 쪽 왔어요. 예. 아, 제가 좋아하는 착지는 아니에요. 좋아하는 착지는 아닌데, 아, 오래 죽었어요. 제가 거기 서현역에서 기사님 한 구십 분 정도 되는데, 아, 콜이 없더라고요, 생각보다. 예, 아무리 월요일이지만 저는 그래도 이제 연말이니까 콜이 좀 많을 줄 알았는데, 아, 콜이 없었어요. 아, 몇 개 좀 잡으려다가 안 잡았던 게 역북동 가는 게 한 번 정도 업해가지고 이만 구천육백 포인트까지 올랐는데 안 잡았거든요.
아, 근데 그것도 솔직히 잡을만 했죠. 그리고 둔전, 둔전역 인근 가는 것도 어, 이만 칠천 포인트 정도에서 한 두 번 정도 올라가지고 이만 구천, 이것도 육백 포인트 정도 빠진 것 같아요. 그것도 한 삼만 이천 포인트 정도 되면 잡으려고 그랬는데 또 욕심을 부린 거죠. 둔전 가가지고 또 큰 거 한번 노려볼만 했는데 안 잡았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계속 콜은 없고 <laughs> 기사님은 왔다 갔다 하는데 숫자가 오래 죽다가 요거 잡고 왔네요. 일단 여기서는 이제 버스 타고 신중동 그쪽으로 좀 이동을 해볼까 합니다. 예, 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저는 지금 여기 있습니다. 아, 소세울역 있는 데고요. 버스를 좀 타고 좀 올라갈게요. 살짝 올라가서 신중동, 예, 이쪽 가가지고 콜 한번 보겠습니다. 열두 시 십사 분입니다. 또 시간이 많이 갔죠. 예. 아, 오늘 대기 시간이 기네요. <laughs> 지금 뭐 두 콜 타고 열두 시가 넘어버렸고 대기를 좀 오래 했어요. 예. 송도 가는 것도 뭐 한 이만 오천 포인트 안 잡았습니다. 잡아도 되는데. 그리고 이제 인천 삥, 인천 가는 거 삥콜 몇 개 뜨고, 서울 가는 거는 진짜 단가가 빠져도 다 빠져요. 예. 이제 서울 기사님들이 이제 뭐 복귀각 잡고 가시는 것 같기도 한데, 어, 단가가 좀 빠져도 서울 콜들은 바로바로 나가더라고요. 그리고 기사님들은, 어, 많이 줄었어요. 제가 처음 왔을 때만 해도 한, 그래도 한 육십, 칠십 분 계셨던 것 같은데 지금은 사십 분대, 예, 나오고 있었고, 대기 오래 하다가요, 콜 잡았습니다. 예, 보여드릴게요. 요 콜입니다. 예, 또 로지가, 예, 단가 좋은 콜 또 주네요. 오산 갈곶동 가는 콜이고요. 아, 오산 쪽도 제가 이제 걸어놨죠, 자배를. <laughs> 예, 오산 갈곶동 가서 이어가겠습니다. 예, 한 시 반입니다. <laughs> 아, 시간이 꽤 많이 갔죠. 일단 고객님이랑 통화를 이제 하고, 어, 출지 도착해가지고, 이게 그 콜을 불러주신 고객님이랑 또 탑승해서 가시는 고객님이랑은 또 다른 분이었어요. 그래서, 어, 비상등 켜져 있는 차 있을 거라고 보니까 차가 포터예요, 포터. <laughs> 그래서 아, 좀 먼 거리지만 포터, 포터로도 고속도로 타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래도 뭐 월요일이고 콜도 없고 해가지고 가야겠다 해가지고 이제 탔는데 스틱이에요. <laughs> 보통 그 포터 스틱, 뭐 일 톤 스틱이면은 스틱 차량은 이렇게 메모가 돼 있는데 이번 거는 이제 메모가 안 돼 있었어요. 아마, 어, 부르신 고객님이랑 다른 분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래서 스틱이어가지고 진짜 고민을 좀 했습니다. 아, 뺄까? 가뜩이나 일 톤 차량으로 고속도로 타야 되는데 스틱이면 또 <laughs> 고민 좀 하다가 에휴, 월요일 콜도 없는데 그냥 가자 해가지고 타고 왔습니다. 예. 고객님이 또 남자는 스틱이죠 <laughs> 그러시는데, 예, 좀 웃음이 나오더라고요. 예. 아, 그래서 여기 오산 왔는데 그나마 다행인 거는, 어, 착지가 변동됐어요. 살짝.
갈곶동까지 안 내려가고 여기 원동이에요. 원동. 오산 원동이고 오산시청 쪽으로 좀 가려고 했거든요. 근데 인근에서 콜 하나 잡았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 원동에서 산척동, 이동탄이죠. 산척동 가는 콜 잡았고요. 아직은 H버스가 살아있을 거예요. 예, 그래서 산척동 가서 이어가겠습니다. 예, 산척동 왔습니다. 산척동 왔고요. 어, 아직 눈이, 예, 다 안 녹았네요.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, 예, 조심히 걸어 나가야 될 것 같고요. 아, 일단 착지가 산척동인데 조금, 어, 좀 이렇게 좀, 아, 외져요. 예, 그래가지고 버스 살아 있어서 얼른 버스 타고 북광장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예, 이번 차는 그 전기차 에스유브이였는데 제가 부천 중동에서 오산 여기 원동 착변돼가지고 원동 갈 때, 아, 그 포토 스틱을 몰았잖아요. 뭐 점이 그러니까 천이백 씨씨 차량은 뭐 오토가 없고 스틱만 있다고 하시더라고요. 예, 아무튼 아, 제가 일 톤 스틱 차량으로 부천 중동에서부터 여기 원동까지 거의 칠십 킬로미터 거리 정도를 <laughs> 왔어요. 그러다 보니까 아, 전기차 에스유브이 모는데 어찌나 운전하기가 편한지. <laughs> 어휴, 미끄러. 아, 길 상당히 미끄럽습니다. 지금 바닥. 그, 어휴, 차가 중간중간에 자꾸 이렇게 양, 양옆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, 차가. 예. <laughs> 그래서 더 조심하면서 신경 써서 왔습니다. 예. 아, 이 화물차, 그러니까 일 톤 트럭으로 제가 막 세게 달리는 거를 안 좋아해요. 예, 막 그, 이렇게 승차감도 조금, 예, 차가 많이 흔들리는 편이죠. 예. 특히나 이렇게 길 안 좋고 그러면은 그 지면에 그 흔들리는 게 이렇게 몸으로, 예, 오니까, 예, 제가 세게 안 달리는 편입니다. 아, 길 미끄러워요. 조심해야 돼요. 아, 날씨는 뭐 아까 오산 원동도 그렇고 부천 중동도 그렇고 영하 십 도였어요. 예. 아, 언제쯤 날씨가 풀릴지. 아, 일단 H버스 타고 예, 북광장 쪽으로 좀 이동해가지고 콜 좀 볼게요. 예, 완전 빙판길이죠. 예, 완전 그냥 딱 봐도 얼음이에요, 얼음. 예, 조심히 가야 됩니다. 두 시 삼십육 분입니다. 예, 에이치 오 번 버스 타고 북광장 쪽으로 왔어요. 아, 버스 기사님이 <laughs> 열심히 달리셔가지고 금방 왔네요. 예. <laughs> 아, 대기해가지고 콜 잡아볼게요. 로지상으로 기사님 서른여덟 분 나오는데 역시 월요일이고 날씨가 추워가지고 평소보다 조금 기사님 숫자는 적은 것 같은데 콜이 없어요. <laughs> 대기해볼게요. 세 시 이십구 분입니다. 와, 엄청 춥네요 진짜. 아, 아, 북광장 오고요. 북광장 와서 한 오십 분 정도 죽었어요. 예. 삥도 진짜 뭐 몇 개 안 들어왔어요. 삥도 다 해봐야 한 세네 개 들어왔는데, 일단 이동탕 가면은 지금 이제 에이치버스는 끊겼, 끊긴 시간이니까 안 잡았고, 아, 그리고 근데 콜이 진짜 없긴 없더라고요. 오늘 또 월요일이라 그런지 일단 연말 분위기는 안 나요. <laughs> 그래서 대기하다가 좀 올라가는 콜을 잡고 싶었는데 또 올라가는 콜은 아니고요. 콜 보여드릴게요. 예, 하동, 그러니까 광교죠. 광교 갔다가 다시 반송동 오는 콜이에요. 예, 어, 반송동 다시 와서 이어갈게요. 네 시 칠 분입니다. 저는 여기 광교 갔다가 다시, 아, 반송동이 아니고요. 광교예요. 광교. 아, 광교에서 운행 종료됐습니다. 예. 아, 아, 미끄러라. <laughs> 아, 아, 이게 다시 그쪽 반송동을 가야 택슬도 좀 더 원활하고 그럴 텐데, 아, 여기서 운행이 종료가 됐어요. 그 일행분이 많이 취하셔가지고 이쪽에서 운행이 종료가 됐고, 아, 고객님이 금액 말씀을 하셔가지고 뭐 금액이 어떻게 되는 거냐 그래가지고 조금 약간 그 금액을 이렇게 하향 조절하고 싶으셨나 봐요. 근데 제가 솔직히 착지 도착지 때문에 잡은 거라고, 도착지가 다시 그 이제 반송동이어가지고 그랬더니 아, 역시 그렇죠 그러면서 미안하다고 그러면서 금액은 그대로 하기로 했습니다. 예. 아, 근데 아, 반송동을 갔어야 택스를 하든 할 텐데, 아, 착지가 일단 제가 일단 상현역 쪽으로 걸어가고는 있어요. 근데 아, 상현역 쪽에 피플카도 지금 한 대도 없고요. 아, 시간이 시간이라 택틀이 될지도 모르겠네요. 예. 일단 상현역 쪽으로 걸어가고는 있는데, 아, <laughs> 콜은 없습니다. 조용하고요. 그쵸, 지금 네 시가 넘은 시간이라. 아, 일단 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예, 저는 지금 이쪽에 있고요. 상현역 쪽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. 예. 아, 택틀이 될지. <laughs> 일단 이동해서 볼게요. 다시 칠 분입니다. 예, 서울택시 한 대도 안 지나갔습니다. 아, 너무 추워가지고 계속 기다려보다가, 예, 여기 지하철 밑에 좀 내려가서 있었고요. 버스가 다녀요. 그 엠 사일공일 번 이제 좀 있으면 와요. 다시 십 분쯤에 여기서 이제 출발을 하는데 상현역에서 그거 타고 종로 쪽 가가지고 예, 복귀하겠습니다. 오늘은. 예. 아, 날씨도 진짜 춥네요. 예. 뭐 삥도 안 울려가지고 울릴 시간이 아니죠. 월요일이기도 하고. 예. 아, <laughs> 차계부 정리하고 예, 마감하겠습니다.
마감하겠습니다. 예, 오늘 총 다섯 콜 탔고요. 순익은 십구만 원 정도 했네요. 예, 여기 올라가는 차비 한 삼천 원 정도 뺀 거고, 아, 오늘 <laughs> 그 처음부터 좀 이제 한 콜 타고 뭐 거의 한 시간 가까이 죽고 대기 시간 길고, 예, 한 열두 시까지 두 콜 정도밖에 못 타가지고, 아, 좀 이제 매출이 좀 아쉬운데 그래도 꾸역꾸역 이렇게 탔네요. <laughs> 아, 날씨가 정말 너무 추워요. 예, 저 언제 조금 풀릴지, 예, 건강관리 유의하시고요. 예, 오늘 이렇게 탔습니다. <laughs> 예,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